안녕하세요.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메이커 박인수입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요, 이제 소니 미러리스를 샀다면은 어떤 렌즈를 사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어, 렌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그 중에서 화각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렌즈는요, 어, 대표적으로 단렌즈와 줌렌즈가 있어요. 여기 앞에 나와 있는 거는 이제 흔히 한 가지 화각만 있는 단렌즈라고 하고요. 줌렌즈 같은 경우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십사 밀리미터부터 칠십 밀리미터까지 뭐 이렇게 다양한 내가 원하는 화각을 이렇게 돌려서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이제 줌렌즈예요. 근데 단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가지 화각만 써 있죠. 이거는 백삼십오 밀리미터인데요. 이렇게 한 가지 화각만 있는 걸 단렌즈라고 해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은 당연히 줌렌즈가 더 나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단렌즈와 줌렌즈는요, 여러분들의 뭐 활용도에 따라서 고르시면 돼요. 대표적으로 단렌즈 같은 경우에는 뭐 상업 영상에서 많이 쓰이게 돼요. 왜냐하면 줌렌즈에 비해서 단렌즈는 더 나은 해상도와 조리개에 있어서도 그 심도 표현이 줌렌즈보다 더 넓어요. 에프 사 조리개가 사까지밖에 개방이 안 된다고 하면은 뭐 단렌즈는 일 점 팔, 뭐 일 점 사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일 점 사까지 개방이 되네요. 조리개가 개방이 더 많이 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저조도인 환경에서도 노출에 영향받지 않고서 촬영할 수가 있고요. 물론 너무 어두우면 촬영이 힘들겠지만요. 심도 표현에 있어서도 더 많이 날릴 수가 있겠죠, 줌렌즈에 비해서. 그래서 보통 상업 영상에서는 단렌즈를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. 하지만 줌렌즈가 그렇다고 또 나쁘다고 말할 수만은 없는 게, 저도 줌렌즈를 가끔씩 많이 활용하는데 대표적으로 언제 많이 활용하냐면요, 취미로 제가 여행을 갔다거나 뭐 여행 촬영을 한다거나 혹은 뭐 행사 촬영, 되게 정신없을 때 있잖아요. 모든 상황들이 다 갖춰놓고 하는 촬영이 아니라 되게 정신없는 촬영 같은 거 할 때 줌렌즈만큼 좋은 게 없죠. 촬영 스타일 혹은 촬영 환경에 따라서 단렌즈를 쓸지 줌렌즈를 쓸지 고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단렌즈가 줌렌즈에 비해서 더 나은 해상도와 또 선예도가 있어요. 이거는 단편적으로 저희가 찍어보고도 확대해놓고 비교만 해봐도 그거는 한눈에 알 수 있거든요. 그럼 이제 본격적인 렌즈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화각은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는 시야의 범위를 말해요. 흔히 광각, 표준, 망원 이 세 가지 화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, 먼저 각 렌즈에는 그 화각을 표현하는 그 미리수가 숫자가 적혀져 있어요. 이 숫자는 뭐냐면은 바로 초점 거리라고 해요. 초점 거리는 센서에서 이 렌즈까지의 그 거리를 초점 거리라고 하는데요. 초점 거리가 짧을수록 광각 렌즈라고 하고요. 이렇게 넓어지고요. 망원 같은 경우에는 센서에서 렌즈까지 거리가 그 숫자가 큰 만큼 먼 거예요. 이렇게 좁게 나가서 좁게 퍼지는 거죠. 그래서 망원 화각 같은 경우에는 그 화각이 되게 좁죠. 그래서 먼저 광각 화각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광각 화각 하면 전 대표적으로 십육 밀리미터 혹은 이십사 밀리미터를 가장 먼저 떠올리고는 해요. 또 흔히 이십사 밀리미터 미만의 광각 화각이라고 하는데요.
광각 화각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넓은 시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풀 샷 촬영을 할 때, 어, 피사체도 보이지만 그 피사체를 가 있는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많이 이 광각 화각을 활용을 해요. 사람보다도 그 배경이 되게 넓게 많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또 많이 활용되는 곳이 바로 여행 영상이에요. 여행 영상은 사실 그 인물에 대한 표현도 되게 중요하지만 내가 어디에 와 있다, 공간에 대한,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리고 또 인테리어 영상을 찍을 때도 많이 이 광각 화각을 많이 활용하게 되죠. 광각 화각 같은 경우에는요, 공간을 압축한다기보다는 되게 넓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인테리어 사진이나 인테리어 영상 같은 경우에 그 공간을 넓게 보이고 싶을 때 이 압축을 풀어줘 가지고 그 공간을 되게 넓게 표현하는데 인테리어 영상에도 많이 광각 화각이 쓰이고 있어요. 그리고 광각 화각은 이 왜곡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인물 영상을 찍을 때 인물을 주인공으로 되게 타이트하게 인물을 찍는다거나 했었을 때에는 좀 그 왜곡 때문에 얼굴이 되게 둥글어 보인다거나 약간 좀 퍼져 보일 수가 있어 가지고 광각 화각은 많이 피하게 돼요. 대신 전체적인 모습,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 혹은 인물의 전체적인 모습과 그 공간을 찍을 때는 광각 화각을 많이 활용합니다. 다음은 망원 화각이에요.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망원, 망원 화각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오 밀리미터랑 구십 밀리미터 그리고 팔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가지 화각을 많이 쓰고 있어요. 흔히 팔십오 밀리미터 이상부터를 망원 화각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. 망원 화각은 아까 드린 것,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보는, 보이는 시야가 되게 좁아요. 그래서 내가 찍고자 하는 그 피사체를 되게 집중해서 찍고자 할 때 많이 쓰이고요. 또 그래서 인물을 찍을 때도 인물의 전체적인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얼굴, 뭐 넓게는 가슴 위부터 잘라서 쓰기도 하고요. 혹은 되게 익스트림 클로즈업으로 이런 구십 밀리미터 매크로 렌즈를 써가지고 뭐 눈동자만 찍는다거나 이런 촬영을 할 때 이 망원 화각을 많이 활용하게 돼요. 망원 화각은 다른 화각에 비해서 공간의 압축이 제일 높아요. 엄청 압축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영상을 찍는다 하더라도 뒷배경과 인물의 그 압축을 통해서 약간 되게 입체적인 느낌을 연출하기도 하고요. 망원이 진짜 정말 많이 쓰이는 분야는 저는 개인적으로 음식 영상 찍을 때 망원 화각을 많이 활용해요. 특히 음식에 시즐링을 담을 때, 그리고 슬로우 모션 촬영할 때도 정말 많이 쓰고요. 그리고 인물의 감정을 표현할 때도 망원 화각을 많이 활용하면서 그 사람의 그 느낌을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는데도 팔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망원 화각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표준 화각이에요. 표준은 대표적으로 저는 이 삼십오 밀리미터와 오십 밀리미터 두 가지를 손꼽아서 이야기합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린 광각과 망원의 그 중간에 있는 화각이에요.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화각이기도 하고요. 표준 화각 같은 경우에는 처음 영상을 접했었을 때 제일 쉽게 다가가기가 쉬워요. 예를 들어서 광각 같은 경우에 왜곡도 많고 또 정말 넓은 모습, 공간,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은, 그리고 반면에 망원 같은 경우에는 되게 타이트한 느낌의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의 특징을 보여준다고 했었을 때 이 표준 화각은 그 두 가지를 어느 정도 섞어 놓은 화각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저는 뭐 미디움 샷 찍을 때 예를 들어서 공간에 대한 설명도 해주지만 공간보다도 그 피사체에 더 집중하는 샷을 촬영할 때 미디움 샷이 대표적이죠. 그럴 때 바로 삼십오 밀리미터나 오십 밀리미터를 많이 활용하고요. 그리고 인터뷰 영상 촬영할 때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표준 화각을 활용해서 풀 샷도 잡기도 하는데 광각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을 줘서 표준 화각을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. 표준 화각을 좀 정리드리면은 대표적으로 인물 영상 찍을 때 혹은 미디움 샷, 인터뷰 영상 찍을 때 정말 많이 활용되는 렌즈니까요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영상에서 컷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또 표준 화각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표준 화각은 꼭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 좋을 렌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렌즈는요, 개인적으로 저는 이사칠공 렌즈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사칠공이라는 화각이 참 좋은 게 광각부터 망원까지 모든 것을 되게 딥하게 다루는 화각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맛보기로 하기에 딱 적합한 렌즈가 이사칠공이지 않을까 싶어요. 광각부터 망원까지 어, 한 렌즈에 갖고 있으면서 뭐 여러분들이 연출하고자 하는 다양한 컷들을 한 렌즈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렌즈인 것 같고, 특히 지엠 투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까지도 최대 이 점 팔까지 개방이 돼서 어, 다른 단렌즈 못지않은 개방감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의 심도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돼서, 줌렌즈 같은 경우에는 어, 내가 이런 렌즈를 하나하나씩 다 구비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은 충분히 줌렌즈를 추천드리고, 또 여행 영상이나 취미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촬영하신다면은 이렇게 하나씩 구비해 놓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는 이사칠공 지엠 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